안녕하세요. 제가 요즘에 좀 제품들 많이 추천하고 있잖아요. 매장도 돌아다니고 컴퓨터 통해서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제가 실제로 구매한 것들을 소개하는 좀 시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구매해서 착용하고 있는 것들을 소개해 드릴 거고, 이번엔 특별하게 옷뿐만이 아니라 제가 갔을 때 진짜 좋았던 공간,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들, 그런 것들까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데님이요. 이거는 제가 약간의 충동 구매를 한 제품인데요. 브랜드는 GDDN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이건 제가 광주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때 설날에 본가에 내려갔다가 구스포츠샵이라는 편집샵에 갔었는데 그때 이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입어봤었거든요. 근데 이게 컬러뿐만이 아니라 핏이 너무 깔끔하더라고요. 슬림하면서도 너무 슬림하지 않은 <laughs> 그런 적당한 실루엣을 보여줘서 제가 구매를 했고, 가격도 되게 괜찮아요. 제가 살 때는 그때 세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6, 7만원대 줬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건 제가 이따가 한번 확인해보고 여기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아무튼 핏이랑 가격, 컬러 다 마음에 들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이게 살짝 하늘하늘한 그런 원단이에요. 일반 데님처럼 되게 빳빳한 원단이 아니어가지고 이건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편한 것도 있어서 분명히 좋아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이 GDDN이라는 브랜드가 국내에서 데님을 첫 번째로 생산한 업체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굉장히 잘 갖춰진 설비를 갖고 있기도 하고 어느 정도 헤리티지가 있는 브랜드여서 제가 굉장히 만족하면서 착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지금 입고 있는 니트예요. 제이리움 니트인데요. 자, 요즘에 꽂힌 스타일이 예전 한 90년대 정도? 핀터레스트에서 많이 보이던 그런 <laughs> 되게 차분한 스타일들 있잖아요. 내가 이제 검정색 라운드 니트가 하나 필요하겠다 그렇게 고민하던 와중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니트를 주로 구매하던 데 있잖아요. 이올로도 한번 봤었고 이번 아르케도 봤었는데 이올로는 어쨌든 한번 경험을 해봤으니까 이제 새로운 브랜드에서 경험을 해보자 해서 제이리움 브랜드로 선택을 했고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지금 실루엣을 봤을 때도 진짜 깔끔하잖아요. 딱히 막 군더더기 없는 그런 딱 정석적인 레귤러 실루엣을 보여줘가지고 요즘엔 제가 이너로서 진짜 잘 입고 있는 니트예요. 이건 제가 매물로 구입을 했어요. 보니까 이게 시즌이 좀 된 제품이더라고요. 적어도 한 3, 4년은 된 제품이어서 가격도 진짜 괜찮았거든요. 이게 제가 구매한 가격이 10만 원이요. 너무 괜찮죠? <laughs> 번개장터에서 구매했는데 이거 가격이 너무 괜찮다. 연남에 가서 바로 직거래를 하고 왔고, 보통 생각하는 아워레가시보다는 실루엣이 훨씬 슬림한 편이에요. 지금 제가 입었을 때도 지금 딱 맞거든요. 이게 몸이 좀만 더 커지면 <laughs> 진짜 못 입을 정도로 지금 사이즈가 완전 타이트해서 조금 아슬아슬하긴 한데 제가 평소에 입던 스타일과 큰 괴리감이 없어가지고 요즘 굉장히 잘 입고 있는 자켓입니다. 보시면 원단도 되게 얇아요. 보이시죠? 이게 코튼 원단인데 어쨌든 매물이다 보니까 약간 사용감도 있어가지고 이런 데도 살짝 해져 있는 것들? 이런 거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오히려 내추럴 해가지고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웃포켓이 있는 코튼 자켓 형태고 이게 원단이 되게 하늘하늘하고 좀 주름이 잘 가는 형태예요. 그래서 막 너무 꾸며진 느낌보다는 진짜 캐주얼하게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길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드는 자켓이요. 그래서 제가 딱 이 제이리움 니트랑 GDDN 데님 거기에 로퍼 해가지고 요즘 잘 입고 다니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건 10리터짜리인데 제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스타일이 좀 정해져 있었잖아. 깔끔하고 댄디하고 좀 정석적인 그런 스타일로 꾸준히 오랫동안 입고 있었는데 뭔가 그걸 한 번은 좀 깨고 싶다 라는 마음이 들어가지고 일부러 약간 등산용 가방으로 구매를 했어요. 확실히 사이즈가 되게 작아가지고 막 짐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일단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가볍다는 거. 수납 공간 진짜 별거 없어요. 분리된 공간이 없어가지고 여기에는 그냥 맥북 충전기 넣고 다니고 있고, 노트북 넣는 공간 하나, 그리고 위쪽에 약간 사탕 주머니 같은 게 있는데 이쪽에다가 이제 짜잘한 것들을 넣고 다니거든요. 손이 자주 가는 것들은 이 위쪽 칸에다가 넣어 놓고 있고, 어쨌든 가방 사이즈 자체가 줄어버리니까 넣는 짐도 많이 줄게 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살로몬 가방에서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부분이 이 밑에 허리끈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다 묶어놨어요. 찍찍이로 붙일 수 있는 케이블 타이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좀 덜렁거리지 않게 고정해가지고 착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맸을 때 좀 되게 귀여운 편이긴 해요. 그래서 이거를 <laughs> 메고 다녀도 될까 조금 걱정을 하긴 했었는데 어차피 제 눈엔 안 보이니까 막 그렇게 신경이 쓰이진 않더라고요. 지금 국내에서 구하진 못하고 해외 배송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샀을 때 배송비 포함해서 7, 8만 원 정도에 샀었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진짜 괜찮고 뭔가 약간의 위트? 이런 믹스 매치하는 스타일도 좋아가지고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나이젤카본 자켓이에요. 이건 제가 오케이몰 컨텐츠에서 그때 추천했었던 자켓인데요. 직접 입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자켓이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앞쪽 포켓이 되게 귀여워요. 약간 우물처럼 완만하게 굴려져 있는 형태인데 일단 실루엣은 이런 느낌이고 깔끔하죠? 샴브레이 같은 원단에 앞쪽에는 이게 타입1 베이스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자글자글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고, 포켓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단추도 자세히 보면은 일반 단추가 아니야. 약간 니켈로 이런 단단한 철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도 괜찮았고, 자켓으로 살짝 포인트 준 그런 형태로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예쁘죠? 나이젤카본 이번에 첫 구매였는데 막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너무 빡센 워크웨어가 아니어서 그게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여름 옷이에요. 폴로 피케티 하나 구매했습니다. 이번에 무신사에서 뭐 폴로 할인 쿠폰을 되게 많이 뿌리더라고요. 제가 그 여름에 폴로 피케 진짜 잘 입고 다니니까 컬러 하나 추가해야겠다 해가지고 좀 강렬한 블루로 구매를 했어요. 많이 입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laughs> 그래도 있으면은 뭐 한두 번씩은 입겠죠. 어차피 그 화이트가 있으니까 그건 괜찮을 것 같고, 떼야겠다. 사이즈가 살짝 애매한 감이 있긴 하지만 저는 여름에는 살짝 머슬 핏으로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지금 사이즈로 가려고요. 깔끔하죠? 또 다음으로 소개할 게 모자다, 모자. 글런든에서 모자를 하나 샀어요. 이 그래픽이 너무 귀엽죠? 이게 가까이서 보면은 그냥 자수만 박혀있는 게 아니라 부직포를 이렇게 얹어 놓은 형태예요. 제가 지금 머리가 짧잖아. 그래서 이게 진짜 세팅 안 하면은 엄청 지저분하거든요. <laughs> 약간 바보 같은 느낌이 있어서 세팅하기 귀찮을 때는 모자를 자주 쓰고 다니는데 딱 그럴 때 매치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왁스가 묻어가지고 잘 안 들어가네. 아무튼 뭐 대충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laughs> 이건 제가 사진 따로 넣어드릴게요. 또 다음으로 소개할 거는 제가 그 플리마켓에서 구매했던 안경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가장 최근 영상에서 한번 나왔었죠. 이거는 슈론이라는 브랜드의 프리웨이라는 안경이고요. 되게 깔끔해요. 그냥 클리어테 안경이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이 뭐냐면 이쪽에 숫자가 있는데 이게 클리어테여가지고 은은하게 비치거든요. 이게 사이즈가 진짜 작아요. 46 사이즈. 진짜 사이즈가 작아서 처음 착용해 봤을 때 이 관자놀이 쪽이랑 너무 압박이 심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거의 재창조하듯이 피팅을 맞춰놨고, 자주 착용할 것 같진 않은데 가끔씩 기분 전환할 때 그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언젠가 쓰겠죠. <laughs> 그리고 가격도 얼마 안 줘가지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방금 도착한 선물인데요. 사실 제가 브랜드에서 연락이 많이 오는 편이긴 한데 막 준다고 해서 다 받진 않아요. 어차피 제가 선물을 받아봤자 그걸 소개를 해야지만 그 브랜드한테도 좋은 건데, 제가 안 입을 옷들을 받는 거는 서로에게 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 웬만하면 그냥 다 솔직하게 거절을 하거든요. 이 브랜드는 제가 워낙 평소에 잘 입고 있는 브랜드여서 보이나? 셔터 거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방금 받은 거여서 그냥 어떤 옷이 있는지만 보여드리고, 착용샷이나 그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좀 더 보여드릴게요. 이 셔츠, 이게 원단감이 되게 특이했어요. 어우, 오, 진짜 부드럽다. <laughs> 야, 단추도 때깔이 장난 아니네. 사이즈만 한번 봐볼까? 이런 느낌인 거죠. 아, 괜찮네. 괜찮네. 이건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에서 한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런 것도 받아보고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해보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번에는 구두인데요. 엠블 구두예요. 엠블은 제가 영상에도 한 번씩 신고 나와서 익숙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사실 이 엠블에서도 저한테 제품 보내주겠다고 한 지는 꽤 됐어요. 제가 연락 받은 것만 해도 대여섯 번은 될 텐데 제가 그때마다 거의 다 거절을 했었거든요. 이번에는 저를 생각하면서 만든 제품이 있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이거는 내가 거절을 못하겠다 생각해서 받아봤습니다. 쉐입 자체가 되게 샤프하다 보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신을 수 있는 구두는 아니에요. 저도 코디하는 게 그렇게 마냥 쉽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추천하는 거는 저도 조금은 조심스러운데, 그래도 제가 이 제품을 신으면서 진짜 만족했던 부분이 뭐냐면 이 엠블이라는 브랜드가 착화감은 진짜 좋아요. 보통 다른 구두들을 신으면 아무리 편하다고 해도 집에 들어왔을 때 발의 피로감이 장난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엠블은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착화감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발이 그렇게까지 피로했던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꼭 이 디자인이 아니더라도 내가 좀 편한 구두를 찾는다 하는 분들은 엠블 들어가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한 번씩 구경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갔었던 좋은 공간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막 전시 보는 걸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가끔씩 한 2달에 한 번? 3달에 한 번꼴로 간간히 보러 다니거든요. 근데 보통 가는 데가 좀 유명한 갤러리들 있잖아요. 리움이나 아니면 시립미술관, 그런 대중적인 갤러리들 위주로 많이 가봤었는데 이번에 진짜 우연치 않게 되게 소규모 갤러리에서 하는 전시를 찾아가지고 이번에 거기를 갔다 왔어요. S2A 갤러리라는 곳이었고, 제가 갔던 전시는 이우환 작가님이랑 김창렬 작가님, 이 두 분의 작품이 모여있는 그런 갤러리였어요. 되게 차분하고 조용하게 작품을 볼 수가 있었고, 제가 갔을 때도 물론 평일 오후긴 했지만 그때 저랑 좀 백발의 어르신 한 분 이렇게 둘이서만 작품을 봤었거든요. 그냥 이미지로 볼 때랑 실제 눈앞에 가서 원화를 보면서 그런 물감의 질감이라든지 얼마나 이걸 고심하고 만들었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진짜 만족했던 전시였어요. 거기 갤러리 1층에 가보면은 그 호박 있잖아, 쿠사마 야요이 그분의 작품도 있고 데미안 허스트도 있고 안중근님의 작품도 있고 되게 볼 것들이 많아가지고 사실 그렇게 큰 갤러리는 아니거든요. 근데 조용하게 작품을 볼 수 있다는 거, 제가 좋아하던 작가의 원화를 실물로 그걸 바로 눈앞에서 볼 수 있다는 게 저는 진짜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아마 이 카메라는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게 요즘에 유튜브에선 진짜 유명하고 인기 많은 카메라거든요. 그래서 거의 재고를 구하기가 힘들 정도로 들어오면 다 나가고 예약 구매를 걸어야지만 살 수 있는 건데, 저는 운 좋게 당근에서 새 상품을 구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요즘에 좀 매장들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이렇게 외부 촬영을 많이 하고 싶은데 핸드폰은 일단 화질이 조금 아쉬웠고, 지금 쓰는 이 카메라 쓰자니 얘는 손떨방이 거의 안 돼서 아, 이거는 보는 분들이 너무 불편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지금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렇게 움직이면은 제 얼굴을 따라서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영상이 다채로워질 수 있겠다, 훨씬 덜 심심하겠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 얘는 손떨방이 진짜 잘 돼서 돌아다니면서 찍을 때도 충분히 문제가 없겠다. 그래서 제가 투자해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영상이 몇 분짜리로 나갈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떠든 거는 한 40분 넘었어요. 지금 45분이 다 돼가는 정도로 열심히 촬영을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은 이 사람은 이러고 산다 라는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찍은 영상이어가지고 뭔가 저의 취향에 대한 공유 그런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또 이렇게 제가 구매한 것들이 많이 쌓이고 브랜드에서 좋은 제품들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번씩 가볍게 열심히 털어볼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y, okay, let it be known. I'm working hard when I ain't on the phone. This ain't a huh, this ain't a foe. Grind never stopping, I'm keeping it cold. Unlocking the door with the holy key. You supposed to be this close.